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 five English입니다. 오늘은 진품의, 진짜의 라는 조금 어려운 형용사인데요. authentic, genuine. 어떻게 다를까요? 자세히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uthentic. 이 말은 현지인이 보아도 제대로 된, 진짜의 이런 뜻입니다. 우리나라에 베트남 쌀국수 집이 많이 있죠. 베트남인이 그 식당에 가서 먹습니다. 야, 우리 고향에서 맛본 거랑 똑같아. 그렇다면 그것이 authentic이 되는 거죠. 그리고 사실에 근거한다. 여러 내용이 있겠지만 베트남이라는 곳에 쌀국수라는 근거가 있잖아요. 사실에 근거한다. 쌀국수가 만들어지는 곳은 다른 곳이겠죠. 그리고 사실에 근거하기 때문에 신뢰할 만합니다. 그럼 genuine은 뭐죠? 진짜라는 뜻입니다. 그 반대말이 가짜, 짝퉁, 인공 이런 의미가 있죠. 억지로 꾸민 것이 아니다. 자연스럽고요. 진짜다 이러한 내용이죠. 또한 사람을 얘기할 땐 진실성이 있다 해서 이럴 땐 sincere란 표현과 동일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 두 가지의 예문을 좀 더 자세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restaurant provides authentic Korean cuisine. 그 식당은 진짜 같은 한국 cuisine을 제공한다. cuisine이라는 것은 요리 이렇게 번역하면 되는데요. 조리법에 중점을 두었다. 그리고 앞에는 국가, 지역, 전통 등을 의미하는 형용사가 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냥 다른 요리, meal이라고 해도 상관은 없는데요. cuisine 하면은 뭔가 좀 있어 보이는 느낌이죠. 좌우간 한국 요리인데 authentic한 한국 요리다. 그러면 우리나라에 있진 않습니다. 뭐 우리나라에 있을 수도 있겠지만 외국에 갔는데 한국 음식점이에요. 딱 들어가서 먹으니까 우리나라 사람이 느끼기에 완전 우리나라 음식 같은 그러한 느낌 들어가죠. 그것이 바로 authentic이죠. 이 식당은 진짜 같은 그런 한국 음식을 제공한다. 물론 여기서 진짜 같은이라는 게 가짜의 개념 아니죠. 진짜 현지인이 느껴도 별 차이가 없는. How do you tell if a book signature is authentic? 어떻게 말할 수 있냐가 아니죠. Tell은 구분하다, 구별하다. 그럼 어떻게 구별할 수 있냐 이거죠. 책의 서명이 진짜인지 아닌지. If라는 건 이럴 땐 뭐뭐인지 아닌지죠. 뭐뭐라면 좀 어색하죠. 그러면 책의 서명이라는 게 뭐죠? 제가 어떤 책을 샀다. 그러면 거기에 저자가 사인해주는 개념이죠. 그런 개념인데 그것이 진짜 같다. 이 말은 그 저자가 사인한 건 아닌데 예를 들어 인쇄를 했다든가 뭐 그럴 수 있다는 내용이죠. 물론 여기에 genuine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진짜다, 진품이다, 저자가 백 퍼센트 사인했다 이러한 느낌 들어가죠. I had to speak with an authentic American accent. 나는 진짜 같은 미국 억양을 가지고 말해야 했다. 이럴 때는 이 사람이 미국인이 아닙니다. 외국인인데 들어보면 어 저거 미국 사람 같은데? 저거 거의 미국인인데? 별 느낌 차이 없는데? 이렇게 되는 그러한 억양. 이 억양이라는 것은 미국인이 가지고 있는 특유의 억양이 있습니다. 영국인이 가지고 있는 특유의 억양이 있죠. 그럴 때 쓸 수 있는 표현이죠. 우리나라도 전라도, 경상도 억양이 다르죠. 그러한 느낌 가져보시면 되겠습니다.
Your genuine interest can be misinterpreted. 너의 진정한 관심은, 진짜 관심은 오해될 수도 있다. Interpret라는 것은 원래 통역하다입니다. 그러나 일상생활에서 통역하다라고 말할 일이 거의 없잖아요. 그러니까 분석하다, 이해하다 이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저희 과거 강의에서 다룬 바 있는데요. 링크를 통해 확인 부탁드리고요. 너의 진정한 관심, 관심이 가짜가 아닙니다. 진정, 그것을 향해, 그것이 뭔지 모르겠지만 그것을 향해 보이는 진정한 관심은 오해될 수 있다. 오해의 소지가 있을 수 있다. My bag is made out of genuine leather. 나의 가방은 진짜 가죽으로 만들어졌다. 이렇게 돼 있죠. 원래 made of 해도 되는데 made of는 재료가 화학적 변화를 거치지 않고 그대로 완제품이 되는 거죠. 그런데 out of가 됐다라면 완전 탈바꿈했다 해서 가죽은 가죽인데 나중에 가방이 돼 보니까 이게 도대체 어떻게 가죽이란 느낌 드는데 완전히 달라졌네, 이러한 느낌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진짜 가죽 할 때 genuine 이렇게 쓰게 되죠. 오늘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John seems like a genuine person. John은 진실성이 있는 사람으로 보인다. Seem이라는 건 주관적으로 내가 보기에 그렇다라는 내용입니다. look을 쓰게 되면 객관적으로 누구나 봐도 그렇다 이런 내용인데요. 진실성 있는 사람. 그래서 이럴 땐 sincere라고 표현할 수 있고요. 이 사람이 말하고 행동할 땐 과장, 꾸밈 전혀 없습니다. 그 사람이 의도한 그대로를 믿어도 되죠. 진실이 있으니까요. 그리고 완전 백 퍼센트 정직합니다. 그러한 사람을 sincere라고 하고요. 이럴 때 genuine과 같이 쓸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진실의, 진품의 라고 번역되는 authentic, genuine 다뤄보았습니다. 은근 비슷해 보이는데요. 자세히 보니까 의미가 좀 다르죠? 네, 이런 차이를 잘 구분해서 활용하시면 여러분의 영어가 좀 더 원어민에 가까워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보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보여주다 라는 동사를 다루겠습니다. 여러 동사가 있는데요. 두 가지 다음 시간에 먼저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